우주의 어느 행성으로부터 지구로의 공격이 감행되고
In every age, there is a cause worth fighting for.
그로 인해 전쟁이 발발하고 마는데, 지구를 공격한 건 다름 아닌 외계의 벌레 군단이었습니다. 벌레 군단은 수적인 우세로 최첨단 무기를 가진 우주방위군을 거세게 몰아붙였고 설상가상 거대한 크기의 벌레들까지 압사하며 이들을 궁지로 몰아넣는데 지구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Star Pictures takes you to the front lines of the next frontier. Starship Troopers.
체리엇 버그는 벌레들을 해부하는 수업장에서 최초 사체로 등장하며 두 번째도 죽어있는 상태로 나오지만 후반부엔 무리를 이루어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전투벌레가 아니라 단순히 브레인버그의 이동을 도와주는 역할만 하는 벌레입니다. 공격성이 매우 강한 전투형 벌레로 크기는 무려 삼 미터나 되며 단단한 외피를 갖고 있어 총탄에 쉽게 죽지 않고 뾰족한 앞다리와 주둥이를 사용해 공격하는데 단독으로 다니기보다는 엄청난 무리를 지어 공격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탱커벌레와 유사하게 생겼지만 크기는 네 배 이상 차이인 삼십일 미터이며 엉덩이 부분에서 강력한 플라즈마 덩어리를 생성해 원거리에서 공격을 하며 입에서도 플라즈마를 쏘아낼 수 있습니다. 땅속에 숨어있다 나와서 공격하는 벌레로 크기는 칠 미터이며 주로 몸통으로 공격을 하는데 입에서 황산성의 화염을 내뿜는 공격도 가능합니다. 워리어버그보다도 큰 오 미터이며 등에 날개가 있어 비행이 가능하고 꼬리엔 뾰족한 침이 있으며 앞다리가 칼날처럼 날카로워 사람을 쉽게 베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지능이 뛰어난 벌레로 전투력이 없는 대신에 군단에서 참모급의 역할을 수행하는 상급 벌레이며 주둥이 쪽에 있는 뾰족한 바늘로 인간의 머리에 꽂아서 뇌를 흡수하는데 이를 통해 상대의 정보를 습득할 수 있습니다.